찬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찬원은 27일 방송된 KBS의 셀럽병사의 비밀에서 왕의 밥상을 통해 권력과 통치를 풀어내는 교양 콘텐츠를 안정적인 진행으로 이끌며 깊은 인상을 남기셨습니다. 왕이 무엇을 먹고 어떻게 먹었는지가 정치와 삶을 보여준다는 주제를 중심으로 헨리 8세와 연산군, 그리고 세종과 영조에 대비되는 식탁 이야기를 차분하면서도 이해하기 쉽게 전달하며 프로그램의 몰입도를 높였습니다. 복잡할 수 있는 역사 이야기 속에서도 이찬원의 명확한 발성과 정돈된 설명은 시청자들이 자연스럽게 흐름을 따라가게 만들었고 음식과 권력을 연결하는 흥미로운 소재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게 했다고 생각합니다. 노래와 예능을 넘어 교양 프로그램에서도 중심을 잡는 모습은 이찬원이 왜 믿고 보는 만능형 방송인인지 다시 한번 증명하는 장면이었으며 콘텐츠의 격을 끌어올리는 힘을 갖춘 가수라는 점에서 더욱 자랑스럽게 느껴졌습니다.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을 통해 이찬원 홍보에 힘을 실어주세요.